이사야서 22장 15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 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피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22장 말씀으로 견고케 하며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왕실의 고관인 셉나가 해고되고 엘리아김이 새롭게 지위를 얻게 된다는 예언 말씀을 통해 예언 말씀을 이란 사실을 우리는 이 오늘 함께 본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언이 성취됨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선지자를 통해 나오는 더 큰 사건들이 예언되는 것을 확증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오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요. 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확실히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도요, 예언해 주고 있어요. 예언의 그 말씀이 성취됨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올 더 큰 예언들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세상의 모든 일들, 심지어 사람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고 있다. 이 사실을 확실히 알아야만 합니다. 또한 높이거나 낮추는 모든 일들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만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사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또 불순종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모든 작고 큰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나쁜 일들을 계속해서 더 큰 나쁜 일들을 하게 만드시는 것은 그 사람을 죽이시려고 하는 거고, 또 좋은 일들을 계속해서 더 큰 좋은 일들을 하게 만드시는 것은 그에게 상을 베푸시려고 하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나쁜 일들을 하는데 계속 나쁜 일들을 계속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것은 지옥에 갈 일이에요. 그런데 좋은 일들을 계속 하는데 하나님께서 더 큰 힘을 주셔서 더 큰 좋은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은요, 천국 갈 일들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요, 셉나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셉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어요. 국군을 맡은 자로서 궁을 차지했다라고 하는데 이는 그의 이기적인 죄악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탐심이 있고 여러 가지 중요한 직책을 가지고 있음에도 만족함이 없었어요. 더 높아지고 싶은 거예요. 그동안에 그 선조들이 했던 그런 것들을 다 덮어버리고 자신의 공적을 높이기 위해서 거기에 그러한 일들을 행한 거예요. 그는 자신의 직무를 태만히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할 일이 있었는데 그 셉나는요, 앗수르 왕과 부정하게 거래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방인과 함께 그 이스라엘의 멸망을 도왔던 사람이에요.
또 이 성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기로 계획했습니다. 당시에는요, 개혁의 시기였어요. 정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회개하고 다시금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쫓아 순종의 겸손히 순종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했었던 시기였는데요. 당장 무릎 꿇고 하나님께 눈물로 진심으로 회개해도 모자랄 판에 나라를 팔아먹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자신의 지금 있는 것들을 빼앗기지 않을까? 지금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멸망하든 뭐하든 상관없어요. 이 셉나라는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높은 자리를 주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리를 확보하는데 급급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만과 욕심과 허영심에 대해서 책망하고 계십니다. 16절에는요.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 내었도다. 그는 서민 출신으로 높은 지위에 올랐어요. 화려하고 튼튼한 집을 세웠고 죽은 후에도 자신의 공적을 남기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선조들이 했던 그러한 것들을 다 없애버리고요. 자신의 공적을 높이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교만한 마음으로 자신의 기념비를 화려하게 세우는 자들은 그것이 외적으로 아무리 아름답게 보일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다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멸망당하게 되는 거예요. 다 빼앗깁니다. 그는 곧 몰락하고 그의 영광이 훼손될 것이 예언되었습니다. 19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하나님을 무서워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자기 욕심 그리고 자기 생각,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진노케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높은 지위에서 물러나게 되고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높은 직책은 그만큼 쉽게 박탈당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교만하여 자신을 높이며 남을 해치는데 권력을 사용하는 자들은 주어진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들은요, 단단한 못, 그 어떤 단단하게 보이는 못일지라도 곧 삭아버리는 거예요. 녹슬어서 그 단단히 박혀있는 것 같은 못이라도 세월이 흐를수록 녹슬어 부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닌 것은, 세상이 주는 것은, 그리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서 얻게 되는 것은 다 삭아서 없어진다는 거예요. 녹아버리는 거예요. 녹슬어 부러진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높은 지위에서 오는 권세도 꼭 박혀있는 못과 같다 생각하는 자들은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늘의 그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만 바라보면서 그 눈이 세상적으로 돼버려서 이쯤 하면은 평생 먹고 살겠지, 이쯤 하면은 그 누구도 빼앗지 못하겠지, 하나님께서는 한순간에 그것을 다 없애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무리 견고하게 높이 쌓아도, 그리고 그 평생 그 평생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재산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면 한순간에 그냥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가 됐든, 그것이 얼마나 견고하든 하나님께서는 다 무너뜨릴 수 있는 거예요. 17절에서 18절은요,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곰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그래요. 이 땅의 것들은요, 사람이 어찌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붙들고 있고 하나님께서 주목해서 보고 있는 곳은요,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교회예요. 교회는 건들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주목해서 보시고 붙들고 계신 그 교회를 어찌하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오늘 셉나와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관직에서 물러날 뿐만 아니라 나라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권력으로 사람들을 어지럽히고 괴롭게 한 자들은 힘이 쇠할 때 자신이 했던 그대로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나쁜 사람들끼리 모이면요, 그 남 욕할 때는 같이 이렇게 그 예수님을 죽일 때와 마찬가지로요, 일시적으로 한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시적으로 한편이 되었던 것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나쁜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렇게 그 세력을 형성하고 했던 것이 그 사람이 그 평생 그렇게 같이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일 때도 똑같이 그렇게 했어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마음을 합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같이 그 힘을 합했던 사람을 언젠가 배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신의 힘이 쇠할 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남을 그 상처를 주었으면 그만큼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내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모든 영원할 것 같은 모든 권세들이 공처럼 던져짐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 이유는요, 우리가 영원히 거할 도성이 세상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것은요, 아까 그 세상 것들은요, 단단한 못과 같이 그렇게 보일지라도 나중에는 그 녹슬어서 부러지는 거예요. 그냥 으스러집니다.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그 못쓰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버림받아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며 다시 돌아올 길을 찾지 못하고 거기서 죽게 될 것입니다. 셉나는 쫓겨나고 대신에 엘리야김이 높은 지위를 얻을 것입니다. 엘리야김은 주님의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를 높은 자리에 앉게 하실 것인데, 이처럼 낮은 자리에서 맡은 일을 부지런히 행하는 자는 주님께서 귀하게 높이 들어 쓰실 것입니다. 그것이 작은 일이 됐든 큰 일이 됐든 그 있는 자리에서 자신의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요, 사람들이 안 봐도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나중에 귀하게 쓰신다라는 거예요.
21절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엘리야김은 국고의 책임자요 국무총리의 자리를 담당할 것입니다. 셉나는 이 사실이 예견되었음을 알고 큰 굴욕감을 느낍니다. 그도 이제 알게 돼요. 점점 점점 자신의 그 높아졌을 때는 안 보였던 것들이 점점 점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한 번에 그냥 그 회개할 수 없을 정도로, 회개할 그 기회도 없을 정도로 한 번에 그냥 죽이실 때도 있지만, 이렇게 오늘 셉나처럼 점점 점점 다가오는 그 공포, 그 공포감, 하나님께서 이것도 막고 저것도 막고 이것도 빼앗아고 저것도 빼앗아가네, 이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느끼는 거예요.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점점점 그에게 그 눈을 띄워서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큰 굴욕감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참지 못하는 거예요. 이 교만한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자신의 밑에 있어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밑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교만한 자들은 이런 습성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셉나가 심판을 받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것, 또 엘리야김이 높은 지위를 얻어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을 맡아 일할 수 있게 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이 하고 이것은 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주목받은 위치에 있는 자들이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별로 중요치 않아 보이는 자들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속하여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직책을 맡기시는 주님을 인하여 지도자들에게 순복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에는요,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못마땅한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내 심정에 못마땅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세우실 만하니까 지도자를 세우신 거예요. 또 왕으로 세우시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지도자가 그 백성들이 따를 만한 그러한 일들을 정직하게 행하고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행할 때 우리는 그것에 따라서 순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스리는 자가 주님의 뜻대로만 한다면 하는 일을 인정받을 수 있고 계속해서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맡은 자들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다윗 집의 열쇠가 엘리야김에게 넘겨질 것이 예고되고 있는데요. 왕궁의 보물과 중요 기물과 무기 등을 모아둔 창고들을 주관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23절에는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요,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는 그 직책에 있어서 견고케 될 것입니다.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것 같이 제거되거나 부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견고케 하심으로 평생 동안 그 직책을 맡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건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건드리려 하는 것입니다. 안 돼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은 건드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맞든 아니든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건드리면 안 돼요. 그것을 변경하려고 하려고 하면 하나님께 이 셉나처럼 저주를 받아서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되도록 그렇게 놔둬야지, 우리의 뜻대로 어떻게 이렇게 좌지우지하려고 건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는 직책을 통해서 큰 복을 받게 될 것이고요. 또 그는 또한 그의 가족들에게도 복이 될 것입니다. 셉나가 관직에서 물러나 쫓겨나게 되고, 이어서 엘리야김이 높은 지위에 올라 가문의 영광을 드러내고 모든 친척들뿐만 아니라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리며 가르쳤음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참 다행인 것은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으로 그분께 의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는 단단한 곳에 박힌 못과 같이 굳건히 서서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며 그분께 나오도록 하십니다. 그의 모든 영광이 그분께 있으며 교회에 속한 모든 자들, 가장 미천한 자들도 환영을 받으며 모든 자들의 짐을 직접 감당하시는 전능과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그분께 붙들어 있는 자들의 영혼은 긍휼하신 은혜를 받아 멸망하지 않고 계속해서 유익한 것들을 공급받습니다.
우리들에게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원합니다. 셉나에게 돌아갔던 저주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며 엘리야김에게 있던 복과 은혜가 우리와 우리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장에 또한 교회에 가득하길 원합니다. 단단히 박힌 못처럼 주님께서 높은 지위에 앉히시며 자리를 굳건하게 하시며 좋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직책을 유지하도록 큰 권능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엘리야김과 같이 그에게 있는 성실함과 충성과 작은 자들까지도 돌아볼 수 있는 온유함과 사랑이 가득한 주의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모든 삶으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충실한 주님의 종이요 도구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